자, 여러분, 대관령 김치찌개 앞에 있는 엄청난 광장이 펼쳐져 있는데요. 여기가 감사동산이라고 합니다. 아마 오너의 의지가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인데요. 하늘하고 지금 거의 맞닿을 잔디 언덕입니다. 그리고 직원들을 위해서 숙소도 있고 말이죠. 그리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교회도 설립을 해놨다고 합니다. 저도 언젠가 이제 잔디 딸린 집을 갖게 되게 되면은 저 녀석 있죠. 잔디 깎는 AI 로봇. 저 녀석 하나만 있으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실버벨 교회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멋진 이런 교회가 언덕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데요. 결혼식장으로 무료 대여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결혼을 하시거나 다시 하실 분이 있으면 <laughs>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교회가 이렇게 언덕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아주 아담한 교회인데요. 이렇게 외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감사동산, 그리고 여기가 이제 피자집, 여기가 돼지 불고기 먹을 수 있는 곳, 저기 앞에 보이지 않는 주유소 뒤에가 김치찌개집, 그리고 이제 이렇게 놀 수 있는 뭐 볼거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울에 양촌리 하루구이라고 동네마다 다 있어요.
양촌리 화로구이집.
예, 예, 예. 저기 뭐냐, 현대백화점 앞에 압구정동도 있고, 또 응암동에 은평 매장도 있고, 마포
화로구이집이
아, 같은데요?
매장, 예, 다 똑같이.
아까 그 회장님이 여기 땅을 사가지고 이 식당 단지를 다 만든 거예요?
그치요.
와, 그러면 그 회장님 어디 계세요?
뭐 어디 계신지는 모르죠. 보고를 안 하고 다니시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에 계시는 건 아니구나.
<laughs> 여기 계신지도 모르죠. 어디 계시는지 우리는.
저 위에 교회 같은 것은 왜 저것도.
아침에 예배 드렸어요.
아, 그럼 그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예. 예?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분이?
아, 있는 사람도 있고 안 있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회장님이 저희들 또 예배 드리면서 이렇게
네. 네.
직원분들 위해서.
근무하라고 복지를 그렇게.
그럼 여기 기숙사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저도 기숙사 있어요.
아, 그러면 저 교회 목사님도 상주하세요?
직원분들 숙소가.
아니, 목사님 안 계시고 오늘의 교회 저기 뭐냐 영상 예배.
네. 아, 온누리교회. 그럼 회장님 온누리교회와 관계가 있으시네.
아니, 거기 조금 출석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교회 장로님이시구나.
아, 장로님은 아니신 것 같아.
그 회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회장님이요?
네.
아니, 교회 다니신 분들이라.
조금 이따 돈 내고 영수증 받으면 나올 텐데 뭘.
아,
아, 이따
아, 예.
그래도 딱 직원 사장님 사랑, 회장님
영수증에.
아, 아, 아니 조금 이따 영수증 딱 받아보면 그때 이제
사랑을 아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나와요?
아니, 이렇게 딱 이렇게 한번
아,
성이 이자,
검색하니까, 예, 예,
이자,
종자,
예.
이자, 종자, 운자,
은자, 은.
이 종, 은, 아, 종자, 은자,
이종훈 회장님.
예.
예.
그럼 이런 체인이 몇 개가 있어요?
<laughs> 지금 이거 녹화한 거죠?
종우시나, 정신아.
네, 이거 유튜브, 제가 유튜버라서.
유튜브요?
나 내 목소리 나오면 안 되는데.
아니, 얼굴 안 나왔는데 뭐 누군지 누가 알겠어요.
예, 한 60개 돼요.
<gasps> 60개요?
아, 나는 한 6, 700명 되시는 줄 알았는데 1000명 넘으셨어요?
예, 이제 부평 매장에도.
여기 단지가 생긴 지는 몇 년 됐어요?
오, 4년밖에 안 됐구나.
와.
먹었어? 4년 동안 이렇게.
이런 게 뭐가
자, 고아영 어린이 기도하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너무 웃겨.
가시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거부하는 거 처음인데?
요게 맛이 간장 맛이 아니라 약간 다른 맛이 나는데 이게 뭘로 기본 소스로 하신 거예요?
이제 거기까지.
먹었어?
4년밖에 안 돼서 몰랐어요.
예, 된장으로 양념한 겁니다.
와.
된장으로요?
예.
근데 고소하겠다.
그럼 프랜차이즈가 이게 60개인가 된다 그러는데 저도 가맹을 할 수 있어요?
체인이 안, 아, 직영일인데?
아니면 이거 다 직영입니까?
응.
예, 직원으로 들어오십시오.
직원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대요.
직원이요? 그러면 이 비법을 알려면 내가 한 3년은 여기서 일을 해야 되겠네. 한번 이제 드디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아영 어린이 맛을 봤습니까 지금? 자, 맛을 지금, 아, 그래요?
저희도 지금 처음이에요. 돼지갈비는, 예.
아, 진짜?
응.
그럼 이게 정확한 메뉴가 된장갈비예요?
우리 계속 피자 먹고 갈비탕 먹고 저기 김치찌개 먹고 이랬거든.
이거 뭐라고 주문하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갈비탕도 맛있어.
돼지갈비. 네.
네.
양념갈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 반찬이 이렇게, <laughs>
그만 찍어!
기본 반찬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된장, 네, 감사합니다.
역시 여전히 재밌으시네.
맛은 어떤지 한번 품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맛은 어떻습니까? 우리,
그만 찍어.
별로 달지 않고 고기도 부드럽고
네,
응.
맛있습니다.
아,
와,
오.
초등학교 6학년 이 오빠가 지금 멘트를 쳐줬는데 우리 초등학교 5학년 한번 고아영 어린이도 한번 멘트를 쳐주시죠.
진짜 말 잘하네. 와, 말 잘하네.
무서워.
맛이 어떻습니까?
야, 말 진짜 잘한다.
못할 것 같아.
야, 너 이거 잘하면 회장님께서 람보르기니 한번 태워주시는 거야. 어?
저 사고 싶지 않을게.
자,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하여튼 달지 않고, 그쵸?
예.
네, 달지 않네요. 어.
응.
음.
자, 이게 거의 먹을 이,
그 고기의 그 기름진 부분이랑 그 뭐지 그게 간장이 가려지지 않고 본연의 맛이 있어요.
음. 음. 오.
아,
<laughs>
와, 말 잘한다.
참고로 간장 아니고 된장입니다.
네.
<laughs>
네.
그만 말해.
네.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된장이 발라져 있는
네.
뭐 되냐고?
그런 고기를 볼 수 있어요. 네.
걸려서.
국물이 없잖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관령 김치찌개 집인데요. 체인을 60개 갖고 있는 회장님께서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진열을 해놓고 있는 바이크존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가면은 엄청난 또 슈퍼카들이 즐비하다고 합니다. 야, 이거를 4년 전에 대관령 IC 입구에다가 이거를 부지를 사가지고 개발을 하셔가지고 피자집, 그 다음에 불고기집, 그 다음에 이제 놀이거리, 볼거리인 뭐 동물농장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알파카입니다. 알파카. 우리 알파카 친구들. 네.
싫대, 치즈가 싫대. 일로 와.
알파카. 당나귀. 자, 근데 어떻게 집이 우리 집보다 좋은 것 같다.
바닥에 있는 풀 쪼가리.
아주 원목으로 만들어가지고. 포니. 좀 말씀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나 꼬다리 줘.
어떻습니까?
별로 느끼하지 않고 잘 쭉쭉 잘 늘어나고 따뜻해서 맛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고향 어린이는 피자 맛이 어떻습니까?
맞죠?
뭐, 끝입니까?
이게 뭐야?
네.
마르게리타야 이게?